몸이 가벼워지는 신비한 경험, 전자기 신호의 조작이 진짜일까? 사랑의 메시지는 소음 속에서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끊임없이 마주치는 소음들. 하지만 이 소음은 단순한 일상의 소음이 아니다. 집 근처에서 들려오는 속삭임, 일상 대화에 끼어드는 괴이한 단어들, 그리고 종종 길거리에서 불쑥 나타나는 외침들. 이 모든 행동들이 정부의 음모처럼 느껴진다면 당신은 비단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관객이 된 것이다. 조직스토킹, 숨겨진 열렬한 팬들의 심리. 조직 스토킹을 하고 있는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찾고 있는 고백자처럼 보인다. 태연히 지나치며 던지는 속삭임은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듯하다. 아마 그들은 피해자가 이를 듣고 한 번이라도 돌아보기를 열렬히 바라고 있을 것이다. 그러나 애석하게도 피해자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집착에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. 일상 속 사랑 노래 넌 내게 관심 없지. 제작진이 복잡한 음향 장비로 조정한 듯 멀리서 듣는 공사장 소음 속의 일말의 대화는 마치 영화의 브금처럼 느껴진다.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비극적인 음모를 내 연애 스토리로 덮으려 하고 있다. 택배기사 앞에서 나누는 의미 없는 대화, 오토바이가 지나가며 빠르게 내뱉는 말, 그리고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나오는 생활소음과 함께 흘러나오는 그런 단어들. 가해자들은 이 모든 것을 거대한 사랑 노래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. 삶의 여정이 그렇게 거국적이고 비극적으로 보이지 않는가? 기괴한 행동의 연주자들. 그들은 분명히 어떤 음악을 연주하고 있다. 하지만 그 음악의 제목은 변태짓이 아닐 수 없다. 아마도 그들의 뇌파는 생체 실험의 희생양이 되어 이 현실에서 가장 우스꽝스러운 쇼를 만들어내고 있을 것이다. 이들은 점점 자신들이 집착하는 피해자가 곧 자신들의 존재 이유가 되고 있다고 믿게 된다. 마치 잃어버린 연인을 찾으려는 헛된 시도처럼 보인다. 결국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의존하고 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